옛날 아주 먼 옛날 목포의 작은 어촌마을에는 바다의 신이 거주한다고 믿어지던 신령한 항구 이목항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주민들은 바다와 함께 호흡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바다에서 기본 생계를 꾸리고 바다의 신에게 매일같이 제사를 지내며 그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다와 소통할 수 있던 특별한 능력을 가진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수영이었고 그녀의 집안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예언과 달리 수영은 바다의 움직임과 색깔만 보아도 내일의 날씨를 알 수 있었고 심지어 고기떼가 어디로 이동할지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도움 덕에 마을 사람들은 언제나 풍족한 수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바다의 딸이라는 뜻으로 바다의 신부라 불리며 마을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수영은 꿈에서 신령한 고래를 만나게 됩니다. 그 고래는 마을에 큰 위험이 다가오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수영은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마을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지만 처음에는 아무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엔 바다가 잔잔했고 하늘은 맑고 푸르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지 않아 하늘이 서서히 어두워지기 시작했고 바다가 심하게 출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상황을 본 마을 사람들은 그제서야 수영의 말을 믿기로 했습니다. 수영은 즉시 이목항에 서서 바다의 신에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녀는 신을 달래고 마을을 지켜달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오랜 시간 주문을 외웠습니다. 그러던 중 바다에서 거대한 파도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그 안에서 수영이 꿈에서 보았던 신령한 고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고래는 마을 주변을 돌며 보호막을 형성했고 덕분에 그날의 거센 폭풍 속에서도 마을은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영의 예지력과 희생적인 기도 덕분에 무사했음을 깨닫고 그녀에게 깊은 감사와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보다 열심히 바다의 신에게 제사드리며 은혜를 갚고자 했습니다. 이후로도 수영은 계속해서 바다와 소통하며 마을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매년 수영의 날이라 하여 그녀의 예언과 용기를 기리기 위해 큰 축제를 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수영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마을 사람들은 어려운 시기에 수영의 정신을 떠올리며 그녀가 바다 어딘가에서 여전히 마을을 지켜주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목항에 관한 이 전설은 이날까지도 목포의 많은 주민들에게 전해져 오고 있으며 바다와의 깊은 연결을 상징하는 고귀한 이야기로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영주라는 지역에는 수백 년 된 대나무 숲이 있습니다. 이 대나무 숲은 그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울창하고 마치 녹색의 바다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숲을 신령의 숲이라 부르며 존경과 두려움을 동시에 가졌습니다. 일찍이 영주의 사람들은 이 숲이 단순한 대나무 숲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숲에 들어가면 바람이 없어 도대나무 잎이 흔들리고 한낮인데도 그늘이 짙었기를 잃기 십상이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숲에는 대나무의 정령이 살고 있었고 이들은 숲을 지키며 사람들에게 종종 모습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오래전 영주의 한 젊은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성실하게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으나 살림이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을 어르신이 들려주신 신령이 숲에 대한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정령이 나타나 나를 도와주는 일이 일어나면 얼마나 좋을까? 그는 숲에 대한 호기심과 약간의 기대감에 휩싸였습니다. 결국 그 호기심에 이끌려 어느 한밤중 농부는 대나무 숲으로 향했습니다. 달빛 아래 숲은 더욱더 신비로워 보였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숲속 깊숙이 들어가며 속으로 기도했습니다. 대나무의 정령이시여, 제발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 가족이 굶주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가 간절한 기도를 하며 얼마간 걷다 보니 갑자기 주위가 환해졌습니다. 그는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보았고 그때 눈앞에 솜사탕처럼 부드럽고 아늑한 빛을 발하는 대나무의 정령이 나타났습니다. 정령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젊은 농부여, 너의 간절한 소원이 들렸다. 나는 이 숲을 지키고 이 땅을 돌보는 정령이다. 너의 성실함이 나의 마음을 움직였다. 너의 가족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말해다오. 농부는 당황하며 말을 더듬었습니다. 저는 그저 저희 가족이 배불리 먹고 건강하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령은 미소를 지으며 한 가닥의 대나무 잎을 농부에게 건넸습니다. 이 대나무 잎은 평범한 것이 아니다. 힘들 때 이 잎을 사용하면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나 욕심을 부리지 말라. 욕심은 너의 복을 갉아먹을 것이니. 농부는 정령에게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후로 농부는 대나무 잎이 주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농작물이 잘 자라고 병에 걸린 가족도 이내 회복했습니다. 작은 욕심을 제어하며 농부는 정령에게 계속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냈습니다. 영주의 대나무 숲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사람들을 맞이합니다. 오늘날에도 대나무 숲을 지날 때면 종종 신비로운 정령의 기운을 느낄 수 있다고 사람들은 믿습니다. 그리고 그 정령은 언제나 성실함과 진정성을 가진 사람을 위해 그 모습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름다운 경치로 유명한 한 마을이 진주 근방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높고 험준한 바위산이 있었는데 이 바위산은 마을 사람들에게 숭배를 받는 신령스러운 장소였습니다. 이곳은 용왕이 올라와 쉬어간다는 전설이 있었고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늘 바위산을 신성시하며 청결하게 유지하며 경배를 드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매년 용왕제라는 축제를 열어 용왕에게 풍요와 평안을 기원했습니다. 이 축제는 마을의 젊은이들이 커다란 도랑을 따라 물고기를 잡아다 제물로 바치고 마을 어르신들이 춤과 노래로 용왕을 기쁘게 하도록 기원하는 행사였습니다. 어느 해인가 마을에는 영랑이라는 젊은 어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용왕제가 다가오면 자신이 가장 큰 물고기를 잡아 용왕에게 바치는 것을 큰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언제나 바위산의 전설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며 절대적인 경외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선대에서도 용왕제에 희생을 바친 일이 많았기 때문에 영랑도 어릴 적부터 자연스럽게 그러한 전통을 이어받아 온 것입니다. 영랑은 축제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을 때 특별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웅장하고 푸른 용이 바위산 꼭대기에서 모습을 드러내어 그에게 말을 걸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용은 반짝이는 비늘을 세우며 고귀한 목소리로 영랑아, 내가 나의 축제를 성심껏 준비하는 마음을 잘 알고 있다. 이번 축제에서 너에게 큰 축복을 내리리라. 바위산 정상에 올라오면 그 신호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영랑은 꿈에서 깬 후 매우 신기하고 기뻤습니다. 그는 이 꿈이 분명히 용왕의 계시라고 믿었고 축제날이 밝을 때까지 마음을 다잡고 성심껏 축제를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영랑은 자신이 무슨 신호를 받을지에 대해 궁금해하며 여러 가지 상상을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이 꿈에 대해 이야기하기도 했으나 모두 크게 웃어넘기며 그저 종종 있는 꿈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드디어 축제의 날이 왔고 영랑은 바위산을 향해 길을 나섰습니다. 그는 산 정상으로 올라가며 곳곳에 향을 피우고 기도를 올렸습니다. 정상에 도착하자 나는 한순간 그의 눈앞에 안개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안개가 걷히며 그곳에는 빛나는 황금색 물고기가 연못에 떠 있었습니다. 이 물고기는 마치 살아있는 듯 움직이며 영랑을 향해 기분 좋게 빛을 발했습니다. 영랑은 이것이 용왕이 보낸 신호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물고기를 잡아 마을로 돌아갔고 사람들은 이 황금 물고기의 출현에 크게 놀라며 감격했습니다. 모든 이들은 이를 용왕의 놀라운 축복이라 여겼고 그 후로 이 마을은 더욱 번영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물고기는 용왕제의 표상으로서 결코 요리되거나 팔리지 않고 마을의 중심 사당의 영혼의 상징으로 보관되었습니다. 영랑은 그 후로도 바다에 나가 용왕의 축복을 기리며 물고기를 잡았고 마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의 전설은 진주 곳곳으로 퍼져 나가며 사람들에게 진정한 믿음과 정성을 가지고 전통을 이어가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켰습니다. 이렇게 하여 바위산과 영랑의 전설은 진주 민속 신앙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강원도 양구의 깊은 산속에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아늑한 계곡에 자리 잡고 있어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자연스럽게 보호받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정직하고 근면했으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산을 신성하게 여기고 산속 깊은 곳에 사는 정령들이 산과 숲을 지킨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해 겨울, 마을에는 눈이 휘날리던 날이 길어져 갔습니다. 식량은 점점 줄어들고 사람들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소년주는 매일같이 산에 나가 먹을 것을 찾으려고 했지만 눈에 덮인 산에서는 아무런 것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어느 날 주는 산속 깊이 들어가 전에 가본 적 없는 곳까지 도달했습니다. 거기에서 그는 눈처럼 새하얀 사슴을 발견했습니다. 마치 꿈속에서나 볼 법한 신비한 모습의 사슴이었지요. 주는 그 사슴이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주던 나무 정령의 사자로 보였고 따라서 다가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사슴은 놀라지 않고 준을 바라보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준은 자신이 길을 잃었다며 도움을 청했고 사슴은 조용히 돌아서 천천히 어디론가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준은 사슴을 따라갔고 그 길은 그가 한 번도 보지 못한 비밀스러운 숲으로 이어졌습니다. 숲속에는 따뜻한 봄바람과 푸른 잎사귀 그리고 신비로운 열매들이 가득했습니다. 사슴은 이 숲에 있는 나무 한 그루 앞으로 걸음을 멈추고 준을 바라보았습니다. 나무는 놀랍게도 말문을 열었고 마을 사람들이 추운 겨울을 견딜 수 있도록 이곳의 열매를 가져가라는 허락을 주었습니다. 준은 감사한 마음으로 나무의 열매를 따서 마을로 돌아왔고 마을 사람들은 그 열매로 겨울을 성공적으로 넘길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준의 이야기를 듣고는 그 신비로운 숲과 흰 사슴 그리고 나무 정령을 찬양했습니다. 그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매년 겨울이 다가올 때마다 준과 함께 숲을 찾아가 감사의 표시로 작은 제물을 남겼습니다. 이리하여 마을은 매년 풍요로운 결실을 맺으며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나무 정령의 은혜를 기리게 되었습니다. 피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사람들은 흰 사슴과 나무 정령이 언제나 자신들을 지켜보며 도움을 줄 것이라는 믿음 속에서 영원한 희망을 간직하게 되었답니다.